那心里是什么呢？心里是阿弥陀佛，除了阿弥陀佛之外，什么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가 하면 마음속엔 아미타불밖에 없습니다. 아미타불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给你谈话
사람들과 대화하고 교류하기는 세간법입니다.
这世间法了。心里面那个佛号没断
사람들과 마음속에는 부처님 명호가 끊이지 않습니다.
啊，不是说 我有事情办事，我把念佛放下，
내가 일이 있으면 염불을 내려놓는 것이 아닙니다.
那是功夫还不够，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공부가 모자라고 아직 안 된 것입니다.
初学的要这样做 啊，特别是用思考
초학자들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특히 생각을 해야 합니다.
啊，你暂时把佛法放下，
잠시 부처님 명호를 내려놓고 가서 자신의 일을 처리합니다.
啊，你去办事，事情办好之后再念。
일을 처리하고 난 후에는 다시 염불을 합니다.
如果得到 念佛三 昧，就没有
만약 염불 삼매를 얻고 나면 이런 장애가 없습니다.
障碍了。啊，26时中
24시간 동안에 부처님 명호가 끊이지 않습니다.
做得到，不是做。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我早年在台湾有一年过年，
내가 젊었을 때에 대만에서 새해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啊，有一位居士
한도 보살님이 신년에 나를 보러 왔습니다.
过年 的时候来看我，啊，也是那时 候我们华藏图书馆的老信徒，啊，他来告诉我，这个法师，
역시 우리 화장도서관의 오래된 신도입니다. 그녀가 내게 와서 말하기를 큰스님, 현재 제 마음이 아주 청정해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我现在心 很轻松，我什么都放下，就是孙子放不下。
그러나 손자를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啊，他念佛的功夫很 好，
그녀는 염불 공부를 아주 잘했지만 손자는 내려놓지를 못했습니다.
孙子是我就告诉他，你能把阿弥陀佛想成是你的孙子，你就成功了。
내가 그녀에게 아미타불을 손자로 생각할 수 있으면 성공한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哎，他并没有念的孙子孙子，没有念，
그녀가 손자 손자하고 염불하지는 않았습니다.
他心里头只有孙子，时时刻刻都有孙子的。
그녀 마음속에는 진실로 손자가 있었습니다. 시시각각으로 손자의 그림자가 다 있었습니다.
阿弥 陀佛挂在口上，里头心里是孙子
아미타불을 입에 올리고 있지만 마음속에는 손자가 있었습니다.
啊，所以我教这个方法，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이 방법으로 바꾸어 하라고 알려주었습니다.
把你孙 子放
자신의 손자를 아미타불로 바꾸면 성공할 거라고 했습니다.
啊，不是你就成功。
心上真正有啊，那叫做
마음에 진정으로 있는 것을 염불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啊，忆佛念佛，现前当来必定见。
부처님을 생각하고 염불을 하면 장래에 반드시 부처님을 친견할 것입니다.
那是如何
대세지보살께서 설하신 것입니다.
啊，我们如果是 一心一意，就想极乐世界，就想往生
우리가 만약 한마음 한뜻으로 극락세계를 생각하고 왕생하고자 한다면 왕생하지 못한다면 큰일일 수 있습니다.
啊，这不往生麻烦可大了，不往生就是 搞六道轮回，六道轮回 实在太不 想再搞了。
왕생하지 못하면 바로 육도윤회로 가는 겁니다. 육도윤회가 너무 괴롭기 때문에 더 이상 가고 싶지 않습니다.
那这六道里面东西 是不再去沾染，你心
육도윤회 안에 있는 것은 더 이상 물들고 싶지 않습니다.
什么都不想
마음이 정해지면 아무것도 생각지 않습니다.
啊，每一天三餐饭吃饱就行了，什么都不要讲究，
매일 세 끼 밥을 먹을 수만 있으면 됩니다.
能吃饱就够，衣服能够御寒 行了，有个小地方可以 睡觉就够了，还要什么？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밥만 먹을 수 있으면 됩니다. 의복은 추위만 막을 수 있으면 됩니다. 잠을 잘 수 있는 조그만 장소만 있으면 됩니다.
你就知足了，知足 就常乐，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지족하시면 항상 기쁩니다.
心里面没有一丝
마음속에 터럭만큼도 부담이 없습니다.
啊，身心都没有压力，你多自在，
몸도 마음도 압박감이 없으니 얼마나 자재하겠습니까?
心里头真有这样的功夫，
마음속에 진정 부처님이 있습니다. 이러한 공부는 빠르면 1년, 느려도 늦어도 길어야 3년이면
快则一年，慢顶多3年，你念佛三昧就得到了。
염불 삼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念佛三昧清净心，无量就这个无量寿经的经题里头清净
염불 삼매가 무엇인가 하면 청정심입니다. 무량수경의 제목 안에 있는 청정을 얻은 것입니다.
啊，清净心生智不再生
청정심에서 지혜가 생겨납니다. 다시는 번뇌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啊，什么时候往生？
언제 왕생을 하는가 하면 이러한 경계 안에서는 언제든지 왕생하고 싶을 때 바로 그때 왕생할 수 있습니다.
在 这个境界里，想什么时候往生就什么时候，你这一想，阿弥陀佛就来。
생각하자마자 아미타불께서 바로 옵니다.
啊，有寿命， 寿命不要了。
수명이 있다 해도 소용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啊，现在就去行不行？ 行。
지금 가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你的信息送到阿弥陀佛，这里一起念阿弥陀佛就知道，
당신의 소식이 아미타불께로 전해지면 여기에서 생각을 일으키기만 하면 아미타불께서 바로 아십니다.
他就来接。
바로 와서 접인을 해주십니다.
没有这个功夫 不行，怎么想也 想不来
공부가 안 되면 아무리 생각을 한다 해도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啊！为什么想不来呢？是妄想。
왜냐하면 왜 안 되는가 하면 망상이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오시지 않습니다.
你对这个世界拉 拉杂杂 的还没放下
이 세상의 여러 가지를 아직 내려놓지 못해서입니다.
真放得下，随时可
진정으로 내려놓으면 언제든지 수시로 갈 수가 있습니다.
以。这个世界这么受这么 多年苦，还有什么好留恋？
이 세상이 이렇게 괴롭고 이렇게 오랜 세월 고통을 받으면서 아직도 미련을 가질 것이 있단 말입니까?
生到极乐世界，永远离苦，离苦得乐。
극락세계에 태어나면 영원히 고통에서 벗어나서 이고득락합니다.
为什么不？
왜 하지 않습니까?
实在讲贪生
실제로 죽음을 두려워하고 삶을 탐한다는 말입니다.
如果一个念佛堂在这里开，告诉大家说到我这儿来念佛，7 天肯定往 生。
만약 여기에 염불당 하나 열어놓고 사람들에게 이곳 와서 염불을 하면 7일이면 분명코 왕생할 수 있다고 하면 아무도 감히 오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你看有 没有人敢来？不敢来了。
감히 못 옵니다.
那天天是求往生，7 天决定往生，这念佛堂 一个人都不要。
날마다 왕생을 구하다가 7일이면 반드시 왕생한다고 하는데 이 염불땅에 한 사람도 감히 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假的，不是 真的
가짜이지 정말이 아닙니다. 입으로만 그렇고 마음은 아닙니다.
嘛！口是心非嘛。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나서 정말로 실천을 해야 합니다.
这是我们明 了之后啊的真感这道理统统清楚
이 도리를 다 분명하게 알고서 확실히 불법을 떠나지 않고 세간법을 행해야 합니다.
确实不离佛法而行是法，是法佛法一点障碍
그럼 세간법에도 불법에도 조금도 장애가 없습니다. 무슨 일을 하고 있더라도 마음속에서 부처님 명호가 끊이지 않습니다.
无论做什么工作，心里头佛号这叫功夫成片。
이것을 공부가 오롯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